잠언 십삼 장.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부한 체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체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 때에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소망이 더디 이루어지면 그것이 마음을 상하게 하거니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것은 곧 생명나무니라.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오늘도 이른 새벽 미명에 여러분 잘 나오셨습니다. 참 새벽을 깨우는 일 너무나도 귀한 일이기 때문에 참 언제나 그래요. 보면 귀한 일은 모든 사람이 하지 않죠. 귀한 일일 만큼 그만큼 적은 소수의 사람들이 그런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학자들이 말하는 그 창조적 소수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관점에서 얘기하는 거죠. 역사를 움직이는 창조적인 소수들이 있다. 그래서 보통 흔히들 삼 퍼센트를 보는 거예요. 어느 공동체나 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그 공동체를 움직인다. 갈릴리교회를 움직이는 삼 퍼센트는 여러분입니다. 할렐루야. 어, 갈릴리교회를 위하여 깨어서 하루에 첫 시간 기도하는 사람들, 여러분이 갈릴리교회를 움직이는 주인공들임을 꼭 기억하시고요. 자부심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 빼앗기지 마시고 자녀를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또 우리의 선교지가 되는 이 지역과 나라 민족을 품고 기도하는 갈릴리교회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 위기의 때에 창조적 소수가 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선봉장이 되었으니 감사하죠. 할렐루야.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위기의 때에 가만히 둬도 말씀대로 많은 성도들이 이 환난의 때에 깨어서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할 것 같은데, 여러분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현실은 절대로 말씀대로 살지 않습니다. 어, 믿지 않는 사람들이야 그렇다 그러지만 성도들이 어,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는 것은 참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인데, 어, 그런데 그게 현실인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게 영적 전쟁이죠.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이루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저는 말하기는 여러분이 깨어서 말씀을 이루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속해 있는 목장이나 선교회, 또 속해 있는 부서를 돌아보세요. 거기에 여러분 때문에 그 부서가 성장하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고 있는지를 점검해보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잠언에 <clears throat> 주옥 같은 말씀들이 계속 나와요. 어, 반복적으로 나오는데 오늘 한 가지만 어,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바로 어, 교제에 대한 부분이에요. 교제, 교제. 교제가 능력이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죠. 옛말에 유유상종이라는 말이 있어요. 유유상종 보면은 같은 부류의 사람들끼리 모인다. 그 옛말이 틀린 말이 없어요. 보면 사람들이 누구와 주로 교제하는가, 그 사람이 주로 함께 말을 섞고 그리고 함께 친하게 지내는 사람이 누군가 보면 대부분이 유유상종입니다. 다 끼리끼리 모여요. 보면 다 그런 kinds, 가퉁이라 그러는데 그런 종류끼리 모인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사람이 사귀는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 가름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 지혜로운 자와 오늘 동행하면 지혜를 얻는다. 그러나 미련한 자와 교제하고 미련한 자와 어, 동행하게 되면 해를 받게 된다. 오늘 이 잠언 십삼 장이 우리에게 주는 놀라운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그 내용 <clears throat> 이십 절 말씀이죠. 이십 절 함께 읽어봅니다. 함께 읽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여러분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이죠. 이미 성경에 이런 진리의 말씀들이 이곳에 다 담겨 있는 거예요. 어, 지혜로운 자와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는 사람은 지혜를 얻게 된다. 그 사람으로부터. 그런데 이 미련한 자와 사귀는 사람들은 그 일로 인하여 해를 얻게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제가 능력이라는 거죠. 누구와 교제하며 사는가, 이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어, 교회 안에도 보면 어, 영적인 교제가 가득 흘러 넘치는 그런 교회가 하나님의 지혜를 얻고 하나님의 지혜를 얻은 교회가 의인의 공동체고, 그런 의인의 공동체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그런데 겉은 교회인데 그런데 안에 사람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내용을 보면 온갖 세상적인 이야기, 인간적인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만 나눈다. 그러면 그거는 미련한 자의 공동체, 영적인 교제가 아니에요. Spiritual fellowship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생각하기에 교회 밖에 있는 교제만 그런 교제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공동체 안에서도요. 선교회로 모였습니다. 그 선교회에 모여 식사하고 교제를 나누는데 그 교제를 나누는 대화가 어떤 대화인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모이기만 하면 그냥 세상적인 얘기들만 나누는 거예요. 겉은 선교회인데 선교에 대한 열정이 없어요. 어떻게 선교할까? 우리 선교회가, 우리 선교회가 올해 어떤 선교의 계획을 가지고 그 선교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헌신할까? 여러분, 여기 초점이 맞춰지 그게 선교회지. 모여가지고 온갖 세상적인 얘기들만 하고 그러다가 헤어진다 그러면 그게 선교회겠는가? 라고 하는 거죠. 목장으로 모였다. 그 목장에서 나누는 대화가 다 영적인 얘기여야죠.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사명을 나누고 그리고 뜨겁게 함께 기도하고 그 지휘자의 공동체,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그런 목장이 돼요. 근데 그런 목장은 성장합니다. 왜냐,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니까. 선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남선교회, 여선교회 보면 선교회들마다 다 특징이 있어요. 색깔이 있어요. 저는 그거를 다 분석하고 있습니다. 몇 여선교회, 몇 여선교회, 몇 여선교회. 여기는 특징이 어떻고, 여기는 특징이 어떻고. 제가 묵상하려고 묵상하는 게 아니고요. 사역을 하니까 묵상이 다 돼요. 남선교회. 왜 저 남선교회는 저렇게 죽어가는가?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왜 저 남선교회는 저렇게 막 흥황해 가는가? 여선교회도 막 그냥 이렇게 부흥하는 여선교회가 있는가 하면, 와, 그냥 있던 양떼들도 다 떨어져 나가고 말이죠. 저 그런 데들도 있어요. 보면. 다 특징이 있어요. 괜히 그러는 게 아니에요. 교제권을 점검해 보면 알아요. 모여서 영적인 대화를 나누고 그리고 영적인 지혜를 나누는 것은요, 성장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모여서 온통 세상적인 얘기들 하는 거예요. 그냥 오늘 잠언이 말하는 침묵해야 하는데 침묵하지 않고 입을 떠벌리는데 그 내용들이 다 어리석은 미련한 자의 허물을 면키 어려운 이야기들을 나눈다. 그러면요, 그런 모임을 두세 번만 가지면요, 그 공동체는 완전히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더 이상 세워지지 않아도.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이 떠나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생각하기에 아, 뭐 사람이 적어요, 무슨 뭐 모임이 적어요, 이런저런 얘기하지만 그런 문제가 아니고요. 문제의 본질은 영적인 거예요. 영적으로 살아있으면 공동체가 은혜 가운데 일어나게 돼 있어요. 문제는 영적인 교제를 잃어버렸어. 본질을 잃어버린 거죠. 또 본질을 잃어버린 공동체일수록 말이 많아요. 온갖 세상적인 이야기들, 그리고 이런 저런 얘기들이 많은데 그게 본질일까? 아니에요. 당신이 영적인 교제권을 잃어버렸어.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 성도와의 영적인 교제가 살아있는 지혜자가 되지 못하고 미련한 자가 돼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진 지가 오래고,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서로 대화를 나누는데 그 대화 안에서도 영적인 교제가 끊어진 지가 오래다. 점검해야 돼, 점검해야 돼. 특별히 갈릴리교회 새벽을 깨우는 새벽 사람들은 영적인 사람들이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선교회로 회의를 한다? 그러면 뜨겁게 기도해야죠. 기도는 많이 하고요. 회의는 짧게 하라는 얘기예요. 남선교회가 원래로 모인다? 그럼 서로서로를 자꾸 기도하고요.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요. 그런 기도의 시간이 한 팔십 퍼센트, 나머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그럼 어떻게 우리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까? 이렇게 돼야죠. 그 반대가 되면 안 돼요. 그러면 이미 거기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 있는 것이에요. 그러면 모이지 않는 게 좋아요. 그런 모임 자꾸 가지면 상처 주고 상처받는 일만 있어요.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제가 처음 부임했을 때 참 남선교회 원래로 이렇게 모임을 가지면 제가 참 고개 들기가 어려웠습니다. 모임을 갖고 밖에 나가서 식사를 하면 저 끝에 테이블에는 술을 갖다 놓고 있고, 아, 참 이게 교회인가 말이야. 어떻게 이런 교회가 있는가. 지금은 그런 데 없어요. 근데 제가 처음 부임했을 때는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고도 못 본 척하고 또 어떤 경우에는 권면하기도 했는데 말을 듣기도 하지만 듣지 않기도 하고, 그냥 모여서 이 교회 이름으로, 원래 이름으로, 성교회 이름으로 모였는데 거기서 술자리를 가지면 되겠는가? 아, 그것도 담임 목사님을 모셔놓고 그런 일을 어떻게 할 수가 있는가? 이런 생각. 지금은 절대 없습니다. 지금은 제가 그런 일이 일어나지도 않지만 그런 일이 일어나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거는 본인뿐만 아니고요, 교회를 무너뜨리는 일이에요. 교회를 무너뜨리는.
해마다 지방에서도 이 장로님들 이번 주도 금요일 토요일 날 신천 장로님들 또 진급 중에 있는 장로님들 과정심사, 자격심사 하잖아요. 제가 자격위원으로 있을 때 어느 교회 장로님 작년이죠. 아주 호되게 야단을 쳐서 장로를 할 건지 안 할 건지 결정하라고, 아니면 담임 목사 데려오라고. 아니 어떻게 주초 문제를 가지고 얘기하는데 그게 뭐가 어떻습니까? 자기는 떳떳하다는 거예요. 이야, 그래서 이런 분이 지금 그 하고 있을 수는 있다. 그러나 앞으로는 제가 그런 부분들을 잘 해서 경건하게 성도들의 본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할 텐데, 야, 진짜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 어떻게 저런 사람을 교회 장로로 세웠을까? 끔찍한 일이다니, 끔찍한 일이네. 그게 뭐가 문제입니까? 이게, 야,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 이런 일들이. 그것이 그 사람의 문제가 아니고요. 그 한 사람이 교회 전체를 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한 사람의 리더가 다른 평신도들에게 영향력을 갖는 영향. 그래서 장로님은 아무나 되면 안 되는 거예요. 삶의 본이 돼야 돼요. 그 한 분의 행동하는 게 다른 평신도들이 그걸 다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꾸 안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내가 좋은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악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교제권에 관한 부분인데 나는 어떤 교제의 진원지인가? 지혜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지혜자가 돼야죠. 그래서 나와 교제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자로 그렇게 세워짐을 받아야지, 내가 미련한 자가 돼버리면 나와 교제하는 자들이 다 하나님의 영이 떠난 자로 살아가게 된다고 한다면 여러분 얼마나 끔찍한 일이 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빌레몬서 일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이 있어요. 빌레몬서 일 장 육 절, 어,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습니다. 이로써 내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아멘. 성도의 교제는 믿음의 교제가 돼야 됩니다. 할렐루야. 무슨 교제가 돼야 돼요? 믿음의 교제가 돼야 돼요. 그런데 모였는데 믿음은 없어.
온통 인간적인 이야기, 세상적인 이야기, 만약에 그런 이야기들만 가득 흘러 넘친다고 한다면 이미 그 교제권은 하나님의 영이 떠난 교제권인 거예요. 믿음의 교제, 어떤 말을 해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대화를 나누는 거죠. 어떤 문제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믿음으로 어, 말을 나누고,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어, 의논도 하고, 믿음으로 서로 권면하고, 믿음으로 맡겨진 사명을 세워나가는 그런 믿음의 교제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고요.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건 너무나도 상식이 아닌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성도의 어, 교제 안에 이것은 기본이고 상식이 아닌가 생각하지만 이 기본이고 상식인 것이 우리의 삶의 자리 안에서 실종되어 가고 있다. 믿음의 교제여야 된다. 심지어 성직자들이 모였는데 성직자들이 모여서 나누는 대화도 믿음이 실종돼 버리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끔찍하다는 거예요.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 그러니 성도들이 만났는데도 믿음의 이야기가 없어. 이게 믿음의 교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코드가 맞지 않는 거죠. 믿음의 이야기를 나눌 때 영적인 코드가 맞는 거예요. 그 그런 영적인 코드가 맞는 사람들끼리 모이면 거기에 역사가 막 나타나는 거예요. 성경 통독 모임도 생기고, 기도 모임도 생기고, 그리고 봉사와 선교 모임도 생기고요. 그래도 감사한 것은 갈릴리교회 자발적으로 그런 성경 통독 모임도 많이 생기고 기도 모임도 생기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그것은 바로 이게 믿음의 영적인 교제를 나누고 있는 거예요. 그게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 이 소중한 것들을 잘 간직해서 갈릴리교회 안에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는 영적인 교제, 지혜로운 자의 교제가 가득 흘러 넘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또 여러분이 여러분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데도 여러분의 자녀의 교제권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자녀의 주변에 온통 세속적인 사람들만 모여들지 않도록 그 주변에 영적인 지혜로운 자들이 모일 수 있도록, 그런 자들과 교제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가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여 지혜를 얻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